안녕. 수업을 마치고 맥쿼리 센터에서 점심을 먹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 온 이후로 제일 일찍 가는 것 같아요, 집에. 오늘 날씨가 정말 좋은데 시티에 못 가서 너무 아쉬워요. 이런 날씨에 비치를 가야 되는데 어제 갔기 때문에 <laughs> 수영복을 들고 왔었으면 아마 갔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맨리비치를 가기로 했습니다. 오늘 맥쿼리 센터에서 향수를 샀어요. 미니소에서 샀는데 비록 싸긴 싼데 한 9,000원? 9.99달러로 샀는데 싸긴 싸지만 왜 향이 좋아서 마음에 들어요. 집 앞에 도착을 했는데요. 헬레나가 방에서 모든 음식을 먹지 말래요. 왜냐면 개미 나온다고? 근데 진짜 충격이었던 게 어제 화장실에서 ant가 진짜 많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먹으면 안 되겠다. <laughs> 왜 헬레나가 그렇게 안에서 먹지 말라고 했는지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밖에서 제가 매일 먹는 액티브 프로바이오틱스를 먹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유산균인데 되게 맛있어요. 이렇게. 야미. 진짜 개미가 제 다리에 <laughs> 올라오네요. 여기가 진짜 개미가 많은 것 같아요. 맛있다. 여기가 제가 홈스테이로 머무는 집이고요. 이사를 한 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짐이 한가득이에요. 여기가 제가 밥 먹는 자리거든요. 항상 이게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앉아서 먹으면 저 그림이랑 저 그림이랑 <laughs> 저 그림이랑 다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눈을 마주치면서 밥을 먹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여기가 샤워실, 여기가 화장실, 그리고 여기가 제 방입니다. 따라란. 지금은 낮이라서 굉장히 밝아요. 여기 TV가 있는데 사실 작동이 안 돼요. 그리고 선풍기 더울 때 쓰라고 주셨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의자, 가방 놓으라고 따로 만들어주신 공간이거든요. 가방을 항상 다른 데 놓지 말고 여기 놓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제 책상입니다.
여러 가지 잡다한 것들이 많네요. 더러우니까 패스하고, 물도 여기서 이제 컵을 딱 정해주셔가지고 이것만 쓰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는 텀블러를 써서 저 물컵은 안 쓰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렌즈통 씻어서 말리는 중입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말려요. 여러 개 쓰고 한 번에 씻고 이렇게 말려둡니다. 그다음에 제 침대. 지금은 햇빛이 들어와서 아주 예뻐요. 제 view입니다. 저희 집은 살짝 밑에 있습니다. 쪼로로. 그리고 제 옷장입니다. 네, 좀 더럽네요. 끝! 이건 오늘의 소비인데요. 팀탐! 이거 룸메랑 같이, 룸메가 오리지널 맛으로 사가지고 같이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카라멜 맛으로다가 사왔습니다. 이것도 먹어보려고요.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 먹으면 행복해지는 맛? 그다음에 얘는 요거트입니다. 제가 저번에 plain 요거트를 먹었는데 진짜 그냥 only plain이더라고요. 그때 같이 피크닉을 갔던 친구 거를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따라서 mango and passion fruit 맛으로 샀습니다. 아, 맞아. 그리고 여기는 망고라고 하니까 못 알아듣고 무조건 망고라고 해야 알아듣더라고요. 어쨌든 얘는 제가 방금 얘기한 향수거든요. 한번 시향을 해볼까요? 한번 뜯어볼게요. 진짜 많은 향이 있었는데 제가 한 테스터를 10개 썼나? 다 향이 좋은 거예요. 제가 옛날부터 랑방 그 유명한 보라 색깔 향수 뭔지 알죠? 그거를 굉장히 좋아했는데 그거랑 비슷한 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고민하다가 진짜 고민 고민하다가 이걸로 샀습니다. 굉장히 싼데 근데 전혀 향이 싼 향이 아닌 느낌? 오, 열자마자 향이 확 나는데요? 와우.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 짜잔! 향 너무 좋다. 그리고 저는 마음에 드는 게 얘가 살짝 핑크빛이 나거든요, 여기. 굉장히 예뻐요, 그게. 향수 색깔도 너무 예쁘고 겉에도 싸게 느껴지지 않는? 한번 뿌려볼게요. 네. 랑방이다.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집에서 팩 중입니다. 어제 열심히 물놀이를 했더니 샌들 모양으로 그 모양대로 너무 새까맣게 탔길래 발라주었고요.
여기도 대충 발라줬습니다. 좀 이따가 팔에도 바를 건데요. 이거는 러쉬인데요. 사실 이게 유통기한이 지났거든요. <laughs> 근데 얼굴에 안 쓰고 그냥 몸에 쓰고 있어요. 아까워서. 생일 선물로 받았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방에 햇빛이 들어와서 처음엔 좋다고 생각했는데 계속 햇빛을 받고 있으니까 <laughs> 살짝 뜨거운 것 같아요. 오우, 닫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은 맨리비치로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네요. 비록 춥긴 하지만 너무 예쁜 맨리비치 주변. 저희는 지금 우리 어디 가지?
현대미술관.
시드니 현대미술관에 가고 있어요. 저희는 하버 브리지를 방금 건넜어요.
너 브이로그야?
아, 아, 편집하려고 내가.
유튜브 올릴 거야?
근데 할지 안 할지 모르겠어.
계획.
아, 그거 아니야. <laughs> 안녕. 오늘 비 온다고 했는데 날씨가 갑자기 좋아져가지고 좀 아쉽다. 수영복 가져왔으면 바로 비치 가는 건데. 까비. 저희는 지금 하버브리지랑 아, 안 보이네? 오페라하우스는 안 보이지만 하버브리지가 보이는 시드니 현대 미술관 앞에서 점심을 먹고 있습니다. 날씨 너무 좋은데?
페리 진짜 예쁘다.
인정. 저게 페리야, 노란색?
응.
너무 귀여워.
근데 너 이거 하고 집 간다고?
아니, 이거 보면은 하람이 호스트 말로는 한 4시간?
그러면
다 돌면 4시간 걸린댔대. 엥? 여기 너무 예쁜데? 짜잔. 여기야. 여러분, 젤라또를 샀는데요. 젤라또가 거의 사자마자 녹아가지고 반은 지금 버렸고 <laughs> 손에 다 묻었습니다. 이렇게 먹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외국인분께서 저희 막 사진을 찍어가고 그리고 저한테 막 요청을 하는 거예요. 저기 무지개 위에서 사진 찍을 수 있냐고. 그래서 모르는 사람한테 도촬당했습니다. 그래도 맛있네요.
이게 맞나?
갑자기 비도 오긴 하는데 이게 호주의 맛인 것 같아요. 얌미! 저희는 한바탕 소동이 있고 나서 지금 천문대로 가고 있습니다. 진짜 기가 쫙 빨리네요, 언니 말대로.
설명이 너무 길었는데 <laughs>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Made in Australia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둘 다 호주 제품이에요. <laughs>